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제록입니다. 자, 오늘은 신제품의 박스를 열어보고 조립 전 상태를 체크해보는 날인데요. 자, 오늘은 신제품인 HGUC 로젠 줄루 에피소드 칠 버전을 준비해봤습니다. 발매는 이천십사 년 팔월 구일, 가격은 이천팔백 엔. 예, 국내에선 약 이만 팔천 원에서 한 삼만 오천 원 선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예, 얼마 전에 완결된 기동전사 건담 유씨의 마지막 화에 등장해서 유니콘과의 결전을 벌인 형태의 로젠 줄루가 새로 발매한 거죠. 자, 그러면은 박스 아트부터 천천히 보도록 할까요? 자, 박스 아트는 뭐랄까, 어, 칠 화에서 유니콘과의 대결 구도인데요. 예, 오른쪽 뒤에 보시면은 유니콘이 쉴드로 빔을 막고 있는 게 보이시죠? 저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에피소드 세븐의 장면을 약간 연상시키는 그런 박스 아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는 어, 기본적인 서 있는 모습, 그리고 배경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 배경 설명을 보면은 장면이 아마 이게 사이코 제머로 아마 유니콘이 갇혀있을 때의 내용 같습니다. 그때 좀 긴박했죠? 많이 재밌었는데. 자, 그러면은 박스 윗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기믹이랑 모습을 한번 봐야죠. 액션은 기존의 로젠 줄루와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팔이 하나 변경이 된 거 말고는 기존의 로젠 줄루와 기믹과 형태는 똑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스탠드 들어있는 거 똑같고요. 그리고 유선식 판넬, 어, 인콤이죠. 인콤. 인콤 발사하는 것도 똑같고요. 그리고 어, 사이코 제머? 사이코 제머죠. 어, 백팩에서 사출하는 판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그것도 수납 형태 그리고 전개 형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자신의 생각하는 대로 입맛 가는 대로 이렇게 전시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매뉴얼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매뉴얼의 표지는 어, 역시 공식 장례고요. 그리고 가운데를 살짝 콩 펼쳐보면은 무장 설명과 함께 배경 설명이 나옵니다. 무장으로는 뭐 인콤도 있고요, 사이코 제머도 있고요, 그리고 유선식 쉴드 유닛이 있습니다. 어째서 이 쉴드가 유선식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사출하는 모습을 본 적은 없는데 프라모델에서도 사출은 안 되는 것 같은데 유선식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신기하죠. 대신에 이제 기존의 로젠 줄루에서 조금 스펙이 딸라, 딸리는 게 있다면 이제 양손에서 인콤을 발사할 수 없다는 약간 페널티가 있네요. 자, 그러면은 매뉴얼을 살짝 덮어서 좀 보겠습니다. 어, 사이코 제머의 부속품, 어, 수납형 두 개, 전개형 여섯 개가 있고요. 저 여섯 개 가지고 아마 어, 유니콘과 함께 액션을 취해라 이거겠죠. 그쵸? 자, 그리고 디테일란을 보면은 인콤은 전개가 가능하다, 그리고 사출도 가능하다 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어, 어디 보자. 사이코 제머 수납함은 어, 오픈 기믹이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무릎 연동 기믹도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인콤이랑 어, 사이코 제머용 스탠드도 부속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디 보자. 개인적으로는 다른 건 다 제껴두고, 정말 다른 거 다 제껴두고 사출색이 정말 궁금하니까 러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러너는 polycap을 포함해서 총 열여섯 장이고요. 그리고 변경 그리고 추가된 러너는 총 네 장, 작은 러너가 네 장이 추가됐습니다. 정확히 따져보면은 오른팔 하나만 달라진 거니까 크게 변경될 이유가 없죠. 그래가지고 이제 메가 입자포가 내장된 쉴드를 재현하기 위한 파츠들이 상당수 부속이 돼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사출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몸뚱아리가 들어있는 이 어깨 파츠들이 들어있는 러너, 큰 러너들을 보면은 원래 그냥 로젠줄루가 갈색이었는데 얘는 완전히 좀 화사한 보라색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드디어 갈색에서 벗어났습니다. 보라색이 됐어요. 아마 이거를 노리고 로젠줄루는 안 팔릴 것 같으니까 그냥 갈색으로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어, 인콤에 들어가는 손톱이랄까요? 크로 부분이 있는 러너인데 에프 이 번 러너인데 크로가 여섯 개가 다 들어있어요. 한 손에 크로가 세 개씩, 양손 여섯 개인데 다 들어있는 거 보니까 이거 제가 보기에는 그냥 로젠줄루도 만들 수 있는 것 같네요. 정말 이것 때문에 그냥 로젠줄루가 갈색으로 나왔을지도 몰라요. 이걸 더 팔아먹기 위해서. 그러, 정, 정말 그럴 수도 있죠. 그쵸 여러분? 자, 그러면은 러너도 간단하게 봤습니다. 어차피 베리에이션 제품이다 보니까 에, 일단 사출색만 확인을 하면은, 아, 이건 장땡이에요. 로젠줄루는 사출색만 이쁘면 됩니다. 원래 기체가 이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은 좀 개인적으로는 기대가 되네요. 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신제품인 Rozen Zulu episode 칠 버전의 박스를 열어봤는데요. 에, 어떻게 보면 기대도 되지만 큰 기대를 갖고 있지는 않은 녀석이랄까요? 사출색이 변경되어, 변경되었다는 점을 두고 보면은 확실히 기대가 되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에 완성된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여러분 그때까지 즐거운 프라생활 되시고요. 즐거운 취미생활 되세요. 여러분 안녕! 빠빠시!